잊혀지는 건 당연하단 걸 알면서도 나의 마음속 어딘가 저리죠.
선생님, 저를 찍으실 게 아니고 하러 오셨으면 좋았, 너매도 오시면 좋았는데.
그대 떠난 날 밤에 아무리 눈을 감아도 난 꿈속으로 도망갈 수 없었네.
너무 예뻐.
시간은 흘러 내 모습을 깎아내고 액자 속의 사진도 다 갉아먹겠죠.
Want us to slip away like this. Oh, now I'm done with silence. Let's turn it around. I don't wanna hold on to this weight. I just wanna make it right. No more mistakes. Let's erase the hurt, find the calm, and we talk it out. Just you and me.
망은 없어요. 그저 너무 슬퍼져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겨지겠죠.
말에 원래 자리에 의자를
지워지면 내가 잊혀지면 나는 어디론가 떠날 준비조차 하지 못한 채로 거리를 헤매겠죠.